역대상 이십오 장입니다. 다윗이 제사장들과 성전의 직무를 맡은 레위인들을 제비 뽑아 공평하고 질서 있게 직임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군대 지휘관과 더불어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는 사람들, 즉 찬양대를 세웠는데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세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는 것은 군대 지휘관과 더불어라는 표현을 우리가 눈여겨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군사력이 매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던 때였기 때문에 군대 지휘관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위와 그 중요성은 매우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라는 표현은 이 찬양을 맡아서 신령한 노래를 하는 사람들의 이 비중, 그 중요성을 그 군대 지휘관들과 같은 그 가치와 중요성이라고 취급을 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그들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해당하는 자손 중에 구별하여서 세웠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아무나 노래를 잘한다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레위지파 중에서도 이 헤만과 아삽과 여두둔 이 자손에 속해야 이것을 맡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레위인으로서 우리들이 직분자들, 하나님의 일들을 맡은 사람들로 우리를 보고 있는데 역시 우리가 찬양하는 우리 성가대, 찬양을 맡은 우리 찬양대도 역시 영적인 그런 구별로서 우리가 일들을 맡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 자손 중에도 구별하여 세웠다. 찬양을 부를 만한 그런 성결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을 구별하여 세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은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단지 내가 잘한다고 이렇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 중에 또 구별된 그 자손 중에 그 가운데도 또 구별되어서 성결하고 재능과 은사가 있는 사람들 구별하여서 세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찬양대도 우리가 그냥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서 세우셨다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자신이 맡고 있는 이 신령한 노래, 찬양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주셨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더욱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정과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훈련된 사람답게 성결하고 그 훈련하는 일, 열심을 내게 되는 거죠. 신령한 노래라는 표현이 일 절, 이 절, 삼 절 계속 절마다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직무의 성격이라는 거예요. 신령한 노래, 악기 연주 잘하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아니라 노래 잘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신령한 노래라는 거예요. 세상의 노래와 다르다는 거죠. 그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호와께 라는 표현이 삼 절에 기록되고 있죠. 누가 대상인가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찬양하기를 배워 익숙한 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훈련하고 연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있어서 그냥 잘하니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하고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한 사람이 숫자가 나와 있죠. 이백팔십팔 명이다. 찬양대가 이백팔십팔 명이다. 엄청난 숫자죠? 큰 숫자가 그 찬양을 하게 되면은 이거 얼마나 연습을 잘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삑사리도 많이 나잖아요. 그런데 잘 이렇게 맞춰서 하려고 하면은 서로 맡겨진 그 파트에 대한 부분들, 그것을 서로 잘 존중해주고 또 질서를 잘 세워가면서 그렇게 할 때에 화음도 잘 맞고 조화를 이루는 것처럼 이들이 그것에 대해서 익숙하게 될 만큼 그렇게 훈련하고 연습을 했다는 얘기죠. 질서가 있다는 거죠. 존중을 한다는 겁니다. 서로에게 맡겨진 이 사람들 가운데도 뭐 재능이 있는 사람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실력 있는 사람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일에 있어서 음, 존중과 질서를 가지고 이 일에 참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부터 다루게 되는 내용은 다 훈련되었지만 그 맡은 직임은 제비를 뽑아서 맡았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다 훈련되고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팔 절 말씀에 큰 자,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제비를 뽑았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백팔십팔 명 중에는 그 가운데 스승도 있고 제자도 있고 또 말 그대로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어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맡길 때에 나이가 많으니까 어른이니까 먼저 우선권을 주고 이런 것이 아니고 또 스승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먼저 선택을 하고 제자가 다른 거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다 제비를 뽑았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 제비 뽑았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맡겨진 자리 다 익숙하고 다 훈련이 되어졌는데 그 맡겨진 자리를 그 담당할 수 있는 그 자리를 할 때는 하나님께 그 주권을 맡겨드린다는 거예요. 그런 표현이 이 제비 뽑았다라는 표현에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의 시각은 불완전하고 사람의 그 이익이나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자리, 그 맡겨지는 일들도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맡기실 수 있도록 제비를 뽑게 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이익과 사람의 방식이 적용이 되지 않고 오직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도록 맡겨드렸다라는 의미가 여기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맡은 직분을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소중하게 우리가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할 수가 있고 은혜로 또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서 소중한 직분을 맡기셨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맡은 그 직분을 성직으로 알고 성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잘 감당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일을 열심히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일들을 감당할 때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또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를 특별히 구별하여 선택하여 주셔서 저희에게 귀한 직분들을 맡겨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는 일들을 맡겨주시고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일들을 섬기는 것 맡겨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저희가 행하게 하시되 무엇보다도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도록 저희를 스스로 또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세우는 저희들 되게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오며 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능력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저희들 기도할 때에 저희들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